오천만 명이 넘는 대한민국 총인구는 이천칠십이 년이면 삼천육백만 명대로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매년 인구가 줄어들 것으로 전망되며 이천칠십이 년에는 연간 일 점 삼일 퍼센트의 빠른 감소 속도를 보일 것입니다. 태어나는 아기는 역대 최소 수준을 기록하며 생산 활동을 하는 젊은 세대는 줄고 부양해야 할 노년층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고령화 사회로 빠르게 진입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는 분명 주택 수요를 줄이고 가격을 떨어뜨릴 것이라는 직관적인 예측을 가능하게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한국의 주택 시장은 이러한 통념과는 다른 역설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과 수도권의 주택 가격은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하거나 높은 변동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국 주택 가격이 유월 들어 상승세로 전환되었고 서울과 수도권의 일부 선호 단지에서는 여전히 높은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인구 감소 시대에도 주택 가격이 상승하는 복합적인 원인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요인은 바로 돈의 가치 변화와 부동산의 특별한 성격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는 물가 상승은 현금이나 은행 예금의 가치를 떨어뜨립니다. 장바구니 물가가 오르면 사람들은 돈의 가치가 줄어든다고 느껴 이를 지키기 위해 실물 자산인 부동산에 눈을 돌리게 됩니다. 부동산은 물가 상승을 반영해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천구백칠십사 년 오십 원이던 새우깡이 사십 년 뒤 천백 원이 되었듯 물가는 꾸준히 올랐고 이는 부동산 가격 상승과 뗄 수 없는 순환 관계를 만듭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부동산이 단순히 사는 곳이 아니라 현금보다 더 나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식되어 투자 수요를 유발합니다. 정부가 경기를 살리기 위해 금리를 낮추고 돈을 많이 풀면 이 돈들이 결국 주택시장으로 흘러들어 가격을 끌어올리는 중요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당시 금리 인하와 양적 완화 정책은 주거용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켰습니다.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갔을 때 가계대출은 약 백조 원이나 증가했고 이천십 년 칠백구십조 원이던 가계대출액은 이천이십 년 천육백삼십조 원으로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우리나라 가계대출의 대부분이 주택담보대출 형태인 만큼 주택 가격이 하락하면 가계부채 부담이 커져 소비를 제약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주택은 단순히 사는 곳이 아니라 중요한 투자 자산으로 인식됩니다. 부동산은 땅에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고 땅을 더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좋은 위치의 주택은 희소성을 가집니다. 희소한 좋은 물건은 당연히 비싸집니다. 여기에 전세 제도를 이용한 갭투자처럼 적은 돈으로 집을 여러 채 살 수 있는 방법이 생겨나면서 투자 수요는 더욱 활발해졌습니다. 정부의 규제도 때로는 의도치 않게 특정 지역의 집값을 더 올리는 결과를 낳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사회구조의 변화와 사람들의 이동입니다. 총인구는 줄어들지만 한 집에서 사는 식구 수가 줄어들면서 가구 수는 오히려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비록 작은 집이라도 더 많은 주택 단위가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 년 중반 이후 세대수 증가율은 계속 상승 추세입니다. 이는 총 인구 감소가 반드시 총 주택 수요 감소로 이어지지 않고 주택 수요의 유형 변화가 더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대한민국은 인구와 돈, 모든 것이 수도권으로 모이는 현상이 매우 심합니다. 지방 주택 가격이 떨어져도 서울이나 수도권에 인기 있는 아파트는 가격이 계속 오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직장, 교육, 문화시설 등 좋은 인프라가 집중된 곳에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집중된 수요가 전체적인 인구 감소를 압도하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소득의 사십육 퍼센트가 상위 십 퍼센트에게 집중되어 있는데 이들이 선호하는 지역으로 몰리면서 프리미엄 부동산의 가격을 계속 끌어올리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이러한 부의 집중은 부동산 자산 불평등을 심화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이제 아무 집이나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깨끗하고 편리한 아파트를 선호하고 특히 새 아파트나 대단지 아파트에 대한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 낡은 아파트라도 재건축 가능성이 있다면 미래 가치를 보고 사람들이 몰리기도 합니다. 세 번째 요인은 우리 사회의 독특한 문화적 배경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내 집은 단순한 보금자리가 아닙니다. 개인의 사회적 성공과 지위를 보여주는 강력한 상징입니다. 내 소유의 집이 있어야 한다는 인식이 전체의 팔십육 퍼센트에 달하며 특히 이십, 삼십 대 젊은 세대에서 주택 소유 열망이 더 높게 나타납니다. 부자 부모를 둔 자녀를 금수저라고 부르는 수저론처럼 어떤 집에 사는지, 어떤 동네에 사는지에 따라 사회적 계급이 나뉜다는 주거 계급론까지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세대들도 연애, 결혼, 출산을 포기해도 내 집 마련에 대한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전통적으로 돈을 불리는 가장 확실한 수단으로 여겨져 왔고 특히 젊은 세대들은 부동산 투자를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역사적으로 뿌리 깊은 투기 심리와 군중 심리도 한몫합니다. 지금 사면 나중에 더 비싸게 팔 수 있을 거야 라는 기대감과 남들이 다 사니까 나도 사야 한다 라는 심리가 합쳐져 시장 과열을 부추기는 요인이 됩니다. 부동산이 투자인지 투기인지에 대한 인식은 팽팽하지만 투기의 수단이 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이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시장에서는 투기적 수요가 계속 유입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인의 뜨거운 교육열과 학군 문화는 주택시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서울의 명문 학군인 팔 학군처럼 좋은 학교가 있는 지역의 아파트는 다른 지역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더 비싸기도 합니다.
자녀 교육을 위해 비싼 집이라도 기꺼이 구매하려는 수요가 특정 지역의 집값을 굳건히 지탱하거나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이는 주택 가격이 단순히 기본적인 주거 필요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이동성, 자녀의 미래 성공과 같은 비경제적 가치가 복합적으로 상호작용하여 형성됨을 나타냅니다. 정리하자면 인구 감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주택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 핵심 요인의 복합적인 작용 때문입니다. 첫째, 부동산의 움직이지 않는 특성과 좋은 입지의 희소성입니다. 모두가 살고 싶은 좋은 동네, 특히 서울과 수도권 같은 핵심 지역은 물리적으로 한정되어 있고 새로운 주택 공급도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택 보급률이 백 퍼센트를 넘어도 이는 전체적인 공급량일 뿐 사람들이 실제로 살고 싶어하는 질적으로 우수하고 선호하는 지역의 주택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현실을 가립니다. 이러한 희소성은 수요자 경쟁을 강화하여 가격 상승을 유발합니다. 둘째, 주택을 돈을 불리는 수단이자 사회적 지위를 높이는 수단으로 보는 우리 사회의 강한 투자 심리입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질까봐 불안하고 금리가 낮으면 대출받아 집을 사고 전세 제도나 갭투자로 투자하는 방식이 이를 더욱 부추깁니다. 셋째, 좋은 교육과 성공을 향한 열망이 담긴 주거 문화입니다. 좋은 학군과 새 아파트, 남들이 선망하는 동네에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특정 지역의 집값을 계속 밀어 올립니다. 여기에 지금 사면 더 오를 것이라는 기대와 남들이 다 사니 나도 산다는 군중 심리가 결합되어 시장 과열을 부추깁니다. 결론적으로 인구 감소라는 거시적 흐름 속에서도 대한민국 주택 가격이 상승하는 현상은 부동산의 물리적 희소성이 만들어내는 선호 지역의 절대적 공급 부족과 이를 자산 증식 및 사회적 지위 상승의 핵심 수단으로 여기는 강력한 투자 심리가 결합된 결과입니다. 여기에 인플레이션과 유동성 환경, 그리고 정책에 의도치 않은 시장 왜곡 현상이 더해져 이러한 가격 상승을 더욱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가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장기적이고 전반적인 수요 위축으로 나타나겠지만 현재까지는 이러한 복합적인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요인들이 합쳐져 특정 지역의 주택 가격을 굳건히 지키거나 상승시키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